충남대 컴퓨터융합학부를 지원하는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컴퓨터융합학부 충남대에서는 다양한 형식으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 그리고 학생부 종합의 프리즘 인재, 그리고 또 별도로 소프트웨어 관련한 학생부 종합 전형, 그 외에 다른 다양한 전형 방식으로 융합학부를 모집하고 있는 바, 소프트웨어 플러스에서는 충남대 컴퓨터융합학부 어떤 방식으로 모집하는지 전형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컴퓨터융합학부 합격을 위한 정보를 제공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남대학교는 매번 발전하는 대학이고 대한민국의 대표 대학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전형 모집 부분 것을 먼저 확인하면은 충남대에서는 다양한 형식으로 모집을 하고 있는데, 지금 컴퓨터 융합학부입니다. 컴퓨터 융합학부는 학생부 교과와 학생부 종합 기준으로 모집을 하고 있는데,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으로 가장 많이 모집하고 있습니다. 사십 명을 모집하고 있고, 지역 인재로 열일곱 명, 그리고 기균으로 한 명, 이와 같이 학생부 교과가 주된 수시 전형이고, 학생부 종합에 프리즘 인재 있습니다. 프리즘 인재가 그 다음으로 많은 열다섯 명이고, 그리고 소프트웨어 특성화 인재 부분입니다. 학생부 종합 기준으로 완벽한 특기자 전형이 아니라 학생부 종합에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으로 별도로 세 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같은 학생부 종합입니다만은 프리즘 인재는 일반 학생부 종합 전형이고, 그리고 소프트웨어 인재는 특별 전형이면서도 네, 학종인 요소죠. 즉 무늬만 특별이고 실질적으로는 학생부 종합 전형입니다. 다만 소프트웨어 인재와 관련된 비교과 활동이 풍부한 학생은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으로 지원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외에 정원 외로 모집하는 농어촌 이하 고른기회 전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 융합학부는 무려 수시에서 팔십일 명의 많은 학생들을 모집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에 유념을 해서 여러분들이 각각의 요강들을 먼저 확인을 해보면은 가장 많이 뽑고 있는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일반 전형과 지역인재에서 컴퓨터 융합학부를 많이 뽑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학생부 백 퍼센트로 사범대가 아닌 만큼 이 기준으로 해서 수능 최저가 적용되고 학교생활 기록부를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소서 필요 없고 다른 지원 자격 증빙 서류 필요 없습니다. 자, 다음 전형으로 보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다음으로 많은 전형이 컴퓨터 융합학부에서는 학생부 종합에 프리즘 인재 열다섯 명과 소프트웨어 인재 세 명입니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의 프리즘 인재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학생부 종합 원에 해당하고 프리즘 인재는 다름 아닌 네, 서류 백 퍼센트의 면접이 이 단계에서 삼십삼 점 삼 퍼센트로 추가되어집니다.
다만 프리즘 인재에서는 소프트웨어 인재랑 일부 중복됩니다. 프리즘 인재로 열다섯 명 정도를 모집하고 소프트웨어 인재로 세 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보면은 요 각각의 적용 요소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떠한 적용 요소를 가지고 있느냐 하는 부분이죠. 수능 최저, 학생부 자소서 증빙서류입니다. 따라서 학생부 종합 원에 있어서는 프리즘 인재랑 소프트웨어 인재 역시 일부는 적용되지만은 컴퓨터 융합학부에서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수능 관계없고, 그리고 그 외에 자기소개서라든지 관련한 학생부라든지 자소서 증빙서류 관련해 가지고서 말씀드리면은 당연히 프리즘 인재나 소프트웨어 인재는 학생부 종합전형이니까 학생부 제출해야 되고 자기소개서도 역시 제출해야 됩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은 그 외에 본인의 활동 증빙 자료도 제출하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프리즘 인재와 소프트웨어 인재 같은 컴퓨터 융합학과를 지원하는 데 있어서 차이점은 바로 어, 기타 증빙서류에 있어서 소프트웨어 인재는 자신의 활동을 증명할 수 있는 증빙서류 제출이 추가되어진다라는 점이 차이점이라고 보면 됐습니다. 인원은 아주 적습니다. 세 명. 소프트웨어 인재는 별도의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소개를 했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학생부 교과는 면접이 없이 진행되지만 학생부 종합의 프리즘 인재라든지 그리고 네, 소프트웨어 인재 부분 것은 어, 별도로 면접고사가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공과대학 면접 일정에 맞춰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후 네, 학생부 교과의 기본적인 방식 말씀드렸듯이 네, 사범대를 제외한 전 모집 단위가 네, 서류 백 퍼센트로 이루어지고 컴퓨터 융합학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서류 백 퍼센트의 일괄 전형에 여러분 맞춰서 학생부 백이 기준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학생부 교과 전형이고, 학생부 종합 전형 기준으로 해서 프리즘 인재 기준으로 해서 컴퓨터 융합학부는 일 단계에서 네, 일정 비율을 모집을 하고 네, 이 단계에서 서류 삼분의 이, 면접 삼분의 일 이와 같이 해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수능 최저는 의대, 수의대, 간호대, 사범대에 적용되기 때문에 따라서 컴퓨터공학과에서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프리즘 인재 기준으로 말씀드린 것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부분이 바로 그러면은 경쟁률이 어느 정도였느냐, 이천이십 학년도 기준으로 해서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의 네, 공과대학 부분 것을 봐야 되겠습니다. 공과대학에서 컴퓨터 융합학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자연계 컴퓨터 융합학부 기준으로 해서 사십일 명을 모집했는데 사백 명 가까이 지원했습니다. 거의 구 점 팔 대 일, 십 대 일에 가까운 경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초 합격 사십일 명이고 네, 최종 등록 인원 삼십팔 명이 등록을 했습니다. 충원 합격이 각각 이루어지고 최종 순위는 오십일 위까지 이렇게 이루어진 부분이고, 여러분들이 최초 합격자의 최고점과 그리고 최종 등록자 기준으로 해서 평균 등급 이 점 사삼 그리고 상위 등급 표준 편차 관련해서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 최초 합격자의 평균 등급은 이 점 일육이고 최종 합격자의 평균 등급은 이 점 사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학생부 교과 기준으로 해가지고 충남대 컴퓨터 융합학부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이 점대 초반은 되어야 된다. 아무리 못해도 이 점대 중반까지, 이 점대 초중반 학생이 주로 지원함을 알 수가 있고, 그런 학생들이 합격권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프리즘 인재는 좀 다릅니다. 학생부 교과가 아니라 학생부 종합입니다. 학생부 종합 기준으로 해서 공과대학의 컴퓨터 융합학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자연계의 공과대학 컴퓨터 융합학부 모집인원 열다섯 명, 프리즘 인재 열다섯 명, 지원한 학생들 이백사십사 명이어서 무려 십육 점 이칠 대 일, 학생부 교과보다는 훨씬 경쟁률이 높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도 십 대 일 가까이 되는 높은 경쟁률인데 학생부 종합은 컴퓨터 융합학부가 무려 십육 대 일, 컴퓨터 융합학부의 인기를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최초 합격 열다섯 명이 되고 최종 등록 인원은 열세 명이 돼서 충원 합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에 걸쳐서 총 열 명이 충원 합격이 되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원 합격 비율도 꽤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일 단계 합격자 교과 등급 최고와 최저를 보면은 학생부 종합 전형인 만큼 비교과를 많이 반영하기 때문에 최고 일 점 칠삼에서 최고, 최저 삼 점 오사에 이르고, 그리고 평균 등급은 이 점 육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에서는 평균 등급이 이 점대 초중반이다라고 하면은 네, 학생부 종합에서의 교과 등급은 이 점대 중후반 정도의 등급이 평균 등급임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네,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또 궁금한 요소가 바로 소프트웨어 인재로서 충남대 컴퓨터 융합학부를 지원하면 어떠한가 하는 부분입니다. 여기서는 세 명 모집 인원에 이십오 명이 지원해서 프리즘 인재보다는 다소 경쟁률이 낮습니다. 그렇지만은 최초 합격 세 명 그리고 최종 순위 충원 합격 한 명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구체적인 에, 교과 내신 등급은 여기서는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 자체 기준으로 해서 별도의 서류평가에서 증빙자료까지 요구하다 보니까 예, 등급은 다소 유연하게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관련해 가지고 컴퓨터 융합학부 다양한 강좌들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자소서 대비, 그리고 또 면접 대비, 그리고 특히 소프트웨어 융합학부의 서류는 또 어떻게 준비하는가 하는 부분이고, 여러분들의 학생부를 기반으로 일단은 학생부 교과에 지원하는 학생은 교과 성적 중심으로 해서 서류 검토가 있을 거고, 학생부 종합은 교과는 물론이고 비교과 활동이 중요한 만큼 프리즘 인재는 비교과 관련된 서류 검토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서류 검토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피드백을 주고 어떤 전형이 타당한지 부분 것에 대해서 안내드리고, 그리고 특히 마지막 단계에서 프리즘 인재는 또 소프트웨어 네, 인재 전형 이 두 가지는 학생부 종합 전형인 만큼 면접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프라인에서 모의 면접을 받는 것을 여러분에게 권장하고 바로바로 피드백을 통해서 여러분이 진정한 경쟁력을 확보하기 바라겠습니다. 부득이 원거리에 있어서 오프라인 면접을 네, 못 받는 학생은 온라인에서 자소서 첨삭과 면접도 진행이 이루어지고 서류 검토도 가능한 만큼 여러분들이 원격 교육 프로그램인 줌과 같은 이와 같은 프로그램들을 여기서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일부는 여러 학생들이 동시에 또 일부는 개별적으로 일 대일로 지도하는 만큼 여러분들이 거리적인 한계가 없이 충분히 좋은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서 전달되어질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소프트웨어 플러스는 특히 소프트웨어 전형 관련한 특기자 전형, 그리고 학생부 종합 전형, 일부 학생부 교과에 대한 서류 검토 등 다양한 컴퓨터 관련되는 또 소프트웨어 관련되는 전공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최종 합격의 길로 네, 안내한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여러분의 승리를 기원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플러스의 홍수영 원장이었습니다.